홍준표 대표 두 분이 또 잘 친하시잖아요. <laughs> 한때. <laughs> 한때.
한때가 아니라 주로 뒤끝으로 연결된 관계들이죠, 우리들은.
아, 그래요?
예, 악연이죠, 악연.
예. <laughs> 특히 뒤끝 관계가 많은 게 우리 정두언 전 의원님이죠.
아니, 당협위원장. 이 당협위원장이 뭐라고 지금 대표로 있으면서 당협위원장을 지금 신청을 해요, 대구를.
그러니까 다음 이제 국회의원에 이제 나가겠다는 얘기인데 이제 자기 지역구가 서울이잖아요.
예, 동대문이었죠.
동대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대구가 어떤 데입니까? 자동 당선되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도망간 겁니다. 그러니까 대표라는 사람이 험지를 가가지고 저 당을 키울 생각을 자기 희생을 할 생각을 해야지 자기는 가서 그냥 따뜻한 봄날 꽃밭으로 간다는 게 이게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이게 비겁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자기 약속을 실현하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닌가 싶어요. 지난번에 11월 달인가요?
예.
홍 대표가 광역단체장 6곳을 사수하지 못하면 집에 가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 그 지금을 대구 북구 을로 봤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인천, 울산.
예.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만만치 않거든요. 그럼 집에 가야 되잖아요.
아, 집이 대구구나, 원래 집이.
예. <laughs>
<laughs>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제 골목대장이라도 하겠다 그런 얘기겠죠.
그 당협 대표가 이런 경우가 없지 않나요?
그런 경우 많아요. 저는 저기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지역구를 서울로 옮기라고 제가 공개적으로 요구한 적이 있고, 예.
예. 여러 차례 얘기하셨죠.
그리고 또 유승민 지금 바른정당 대표만 해도 그래요. 큰 정치 하려면 서울에서 해야지 거기서 뭐 편하게 그게 뭡니까?
그래도 거기는 원래 있던 자리를 한 거였고 이렇게 있던 <laughs> 자리를 벗어나서 대구를 간 경우가 지금 김문수 전 도지사께서 부천에 있다가 대구 가가지고 깨졌잖아요.
예. 예. 참패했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두 번째입니다.
김부겸
옛날에 강재수 대표는 대구에 있다가 출마한다고 그래가지고 분동 와서 또 깨졌지요.
분당으로 올라왔죠. 예.
<laughs> 이게 그렇게 옮기게 되면은 깨질 공산이 크다라는 거겠죠.
아니 근데 그 사람들 궁금해하거든.
이런 경우는
도대체 무슨 의도로 여기다 신청을 했냐. 2020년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번에 지방선거 끝나서 지방선거가 성적이 안 좋으면 당대표에서 물러날 거라고 보세요?
당연히 물러나죠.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물러나는.
물론이죠. 아니 지난번에 그 한나라당 시절에요.
예.
옛날에 이제 그 홍준표 대표가 이제 대표를 한 적이 있었어요. 잠시.
있었죠. 그 홍대 갖고 막말해갖고 바로 아웃됐죠, 그때 또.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막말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선거에 대한 책임을
막말해서 한 게 아니라
아, 선거에 대한 책임.
지고 다음을 이대로 준비하지 못한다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옆에서 부추기고 그 당시 이제 유승민, 남경필이 최고위원 사퇴를 하는 바람, 당신 사퇴 안 하면 사퇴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퇴를 하게 돼가지고 지금 남경필 지사에 대한 뒤끝이 굉장히 많은 유승민 의원한테 뒤끝이 많은 이유가 자기를 대표해서 물러나게 하는데 역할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전화 정두언 의원 같은 전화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아 얘들이 뒤에서 이걸 사주한 거 아니냐.
예. 아. 대표. 아.
아니 사실 제가 시동을 걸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홍준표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갖고는 안 된다. 그러다가 이제 디도스 사건이 일어나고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이 생겼거든요.
그 2011년 말이었죠?
갖고 예, 그래가지고
예.
2011년 가을이요.
이제 장이
예.
예.
어려워지니까 당연히 이제 위기로 몰려가지고 제가 이제 그랬어요. 홍준표 대표는 한 달 후에는 대표 아닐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아까 말한 대로 남경필, 유승민 다 던지면서 이제 체제가 무너진 거죠.
그래서 2012년 4월 총선을 박근혜 체제로 또 치렀죠.
박근혜. 그래서 이제 박근혜 책임하에 총선을 치러야 된다.
그렇죠. 예.
그나마 그래야지 총선을 치를 수가 있다.
예.
그랬는데 그때 총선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예.
근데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시험대에 올려놓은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기서 당신이 총선을 극복하고 대통령으로 가든지 여기서 당신이 이제 총선에서 실패하면 책임지고 물러나라.
맞아요. 근데 과반 의석을 차지했지.
근데 그걸 이겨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진짜 뭐 그 사람의 그 운이죠.
맞아요. 무조건 민주당이 이긴다라고 하는 판이었었는데.
대운이죠. 예. 예.
아니 그때 사실 제가 이제 한나라당을 탈당했잖아요. 그래서 제 논지가 뭐였냐면 박근혜 대표한테 정권 지금 정두언 선배는 이제 정권을 그 조서 시험 때 올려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박근혜 대표가 나와야 되지만 정권을 주면은 안 된다.
예. 예.
그런 정당을 만들면 안 된다.
예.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재창당하자고 제가 주장해가지고 이제
물론 이제 정권까지 주는 건 아니었는데 그건 작은 얘기고 하여간 제가 그때 의도했던 건 박근혜를 정치권에서 아웃시키려고 일부러 저 비대위원장을 좀 밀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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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끝나서 지방선거가 성적이 안 좋으면 당대표에서 물러날 거라고 보세요?
당연히 물러나죠. 자기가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물러나는.
아 물론이죠. 아니 지난번에 그 한나라당 시절에요.
예.
옛날에 이제 그 홍준표 대표가 이제 대표를 한 적이 있었어요. 잠시.
있었죠. 그 홍대 갖고 막말해갖고 바로 아웃됐죠, 그때 또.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막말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선거에 대한 책임을
막말해서 한 게 아니라
아, 선거에 대한 책임,
지고 다음을 이제를 준비하지 못한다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옆에서 부추기고 그 당시 이제 유승민, 남경필이 최고위원 사퇴를 하는 바람 당신 사퇴 안 하면 사퇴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퇴를 하게 돼가지고 지금 남경필 지사에 대한 뒤끝이 굉장히 많은 유승민 의원한테 뒤끝이 많은 이유가 자기를 대표해서 물러나게 하는데 역할을 했고 그리고 이제 전화 정두언 의원 같은 전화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아 얘들이 뒤에서 이걸
예. 아. 대표.
서울로 옮기라고 제가 공개적으로 요구한 적이 있고요.
여러 차례 얘기하셨죠.
예. 그리고 또 유승민 지금 바른정당 대표만 해도 그래요. 큰 정치 하려면 서울에서 해야지 거기서 뭐 편하게 그게 뭡니까?
그래도 거기는 원래 있던 자리를 한 거였고
예.
예.
이렇게 있던 <laughs> 자리를 벗어나서 대구를 간 경우가 지금 김문수 전 도지사께서 부천에 있다가 대구 가가지고 깨졌잖아요.
예. 참패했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두 번째입니다.
김부겸
옛날에 강재수 대표는 대구에 있다가 출마한다고 그래가지고 분동 와서 또 깨졌지요.
분당으로 올라왔죠. 예.
<laughs> 이게 그렇게 옮기게 되면은 깨질 공산이 크다라는 거겠죠.
아니 근데 그 사람들 궁금해하거든.
이런 경우는
도대체 무슨 의도로 여기다 신청을 했냐. 2020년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번에 지방선거 아.
사주한 거 아니냐.
아니 사실 제가 시동을 걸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홍준표 대표 체제로 총선을 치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갖고는 안 된다. 그러다가 이제 디도스 사건이 일어나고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이 생겼거든요.
그 2011년 말이었죠.
갖고 예, 그래가지고
예.
2011년 가을이요.
이제 장이
예.
예.
어려워지니까 당연히 이제 위기로 몰려가지고 제가 이제 그랬어요. 홍준표 대표는 한 달 후에는 대표 아닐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아까 말한 대로 남경필, 유승민 다 던지면서 이제 체제가 무너진 거죠.
그래서 2012년 4월 총선을 박근혜 체제로 또 치렀죠.
박근혜. 그래서 이제 박근혜 책임하에 총선을 치러야 된다.
예.
그나마 그래야지 총선을 칠 수가 있다.
예.
그랬는데 그때 총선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예.
근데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시험 때 올려 이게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이게 비겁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자기 약속을 실현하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닌가 싶어요. 지난번에 11월 달인가요?
예.
홍 대표가 광역단체장 6곳을 사수하지 못하면 집에 가겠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 그 지금을 대구 북구 올라봤다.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인천, 울산.
예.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만만치 않거든요. 그럼 집에 가야 되잖아요.
아, 집이 대구구나 원래 집이.
예. <laughs>
<laughs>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제 골목대장이라도 하겠다 그런 얘기겠죠.
그 당연 대표가 이런 경우가 없지 않나요?
그런 경우 많아요. 저는 저기 박근혜 대통령한테도 지역구로
예. 홍준표 대표 두 분이 또 잘 친하시잖아요. <laughs> 한때. <laughs> 한때.
한때가 아니라 주로 뒤끝으로 연결된 관계들이죠, 우리들은.
아, 그래요?
예, 악연이죠, 악연.
예. <laughs> 특히 뒤끝이 많은, 뒤끝 관계가 많은 게 우리 정두언 전 의원님이죠.
아니, 당협위원장. 이 당협위원장이 뭐라고 지금 대표로 있으면서 당협위원장을 지금 신청을 해요, 대구를.
아, 그러니까 다음 이제 국회의원에 이제 나가겠다는 얘기인데 이제 자기 지역구가 서울이잖아요.
예, 동대문이었죠.
동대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대구가 어떤 데입니까? 자동 당선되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도망간 겁니다. 그러니까 대표라는 사람이 험지를 가가지고 저 당을 키울 생각을 자기 희생을 할 생각을 해야지 자기는 가서 그냥 따뜻한 봄날 꽃밭으로 간다는 게.